지금 보시는 모델은 제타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. 천오백 씨씨 가솔린 모델입니다. 지금 할인도 많이 되고 있고요. 제타 같은 경우 이제 천사백 씨씨에서 천오백 씨씨로 배기량이 올랐지만 그래도 되게 또 이전보다 출력이 조금 더 여유로워졌습니다. 밟아보면은 제타가 또 금액대도 저렴한 데다가 이제 뭐 옵션도 되게 좋기 때문에 구매 또 많이 하시거든요. 액티브 크루즈도 뭐 적용되어 있고 뭐 헤드업은 빠져 있지만 그래도 뭐 통풍 시트라든가 뭐 휴대폰 추-, 무선 충전 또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도 부족하지도 않은 데다가 이제 뒷좌석 공간도 되게 또 넓고 이제 트렁크 수납 공간도 넓기 때문에 되게 또 좋거든요. 뒷좌석에 또 열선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고 지금 이 색깔 말고도 뭐 파란색이라든가 흰색, 검정색, 은색 이렇게 있으니까요. 또 연락 주시면 또 바로 출고해 드리겠습니다.